내 사업을 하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의 날개를 달아주는 청년창업 Runway, 저는 현병수입니다. 네, 세상 모든 직장인들이 혼자서는 풀기 힘든 숙제 한두 개쯤은 갖고 있는데요. 회사를 그만두고 나면 새로운 걸 찾아서 창업을 하고 난 다음에 상황이 달라질까요? 여기 오랜 시간 누구도 풀지 못했던 자영업자의 숙제를 풀기 위해 나선 주인공이 있습니다. 매달 계산기와 사투를 벌이며 씨름하던 대한민국 사장님들을 위한 도전, 지금 만나보시죠.
자영업자의 월말, 산더미 같은 업무 처리로 잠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골칫거리는 바로 급여 계산. 초과 근무의 휴무, 보너스까지 여러 수당을 모두 고려해야 하는 정산은 복잡하기 짝이 없는데요. 매달 반복되는 문제들로 골머리를 앓았던 청년 사장. 자영업자의 경험을 바탕으로 현장에서 방법을 찾다. 급여 계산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스마트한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기술을 기반으로 만드는 작지만 강한 변화의 시작. 익숙한 불편에 맞서는 청년 스타트업의 좌충우돌 창업기가 공개됩니다. 자영업자의 일손을 돕기 위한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급여정산 자동화 서비스 알밤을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푸른밤의 김진용 대표입니다. 저희는 비콘을 이용한 근거리 무선통신 기술을 이용해서 이제 출퇴근 기록을 하고 그걸 기반으로 급여, 세금, 그 다음에 이제 원천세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실급여를 자동 정산해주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1%의 어떤 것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저는 원래 처음부터 이제 사업을 이렇게 본격적으로 하려고 지금 아이템으로 하려고 한 적은 사실 없었고요. 원래는 직장 생활에서 엔지니어 연구원으로 이제 3년 정도 근무하다가 나와서 당장 이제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다고 이제 알바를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다가 친구들이랑 그 엔지니어들 사이에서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 엔지니어의 말로는 치킨집이다 라는 이제 얘기들을 우스갯소리처럼 하는데, 저희는 이제 친구들이랑 셋이서 얘기를 해봤더니 나중에 직장인으로서 일을 하다가 그 은퇴를 하고 그때 가서 프랜차이즈 치킨집 말하는 뭐 그런 창업을 했을 때 실패를 하면 다시 일어설 수 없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돈을 모아서 아, 망해도 좀 일찍 망해보자. 그러면 다시 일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음식업 프랜차이즈 창업을 했었고요. 3년 동안 그 안 해봤던 음식업을 이제 칼질하는 것부터 하나하나 <laughs> 이제 배워가면서 고객을 상대로 했었고요. 막상 음식업을 운영하다 보니까 1부터 100까지 전부 다 제가 할 줄 알아야 되더라고요. 원래 직장인으로서는 내가 정해진 일만 잘 해도 충분히 이제 생활이 가능한 그런 조직이지만 막상 창업을 하면 1부터 Z까지 다 할 줄 알아야 하거든요. 근데 이제 막상 가게를 운영하는데 가장 힘들었던 건 매달 반복되는 알바비 계산이었어요. 매월 말 가장 바쁜 정산 시즌에 그 알바비를 계산기와 사투를 벌이면서 이제 계산을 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또 그 고통이 매월 반복되는 고통이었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해결하고자 저 혼자 이제 앱을 이제 만들어서 가게에서 혼자 쓰던 아이템이에요. 지금 하고 있는 서비스가. 그러다가 이제 뭐 젊은 나이에 이게 가게가 좀 안정되고 나니까 너무 젊은 나이에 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그래서 스타트업에 발을 들이게 됐고요. 거기서 이제 여러 번 실패를 겪어왔고, 여러 번 실패를 겪다 보니 이게 주변에서 제가 가게에서 쓰던 이 아이템이 제일 괜찮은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듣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진지하게 사업화를 할 생각이 없었던 거라 대충 손을 봐서 이제 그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스토어에다가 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연치 않게 기회가 돼서 황금의 펜타곤이라는 그 프로그램에 나가게 됐고요. 거기서 이제 방송을 타면서 초기 고객들을 확보를 하게 됐어요. 초기 고객이 또 생기니까 또 욕심이 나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뛰면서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그 해에 그 산업은행에서 주최하는 벤처 대회에서 대상을 타면서 이제 초기 자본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오늘 주제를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1%의 어떤 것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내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실제로 있는 문제인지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를 찾기 위해서 여러 번 실패를 겪으면서 첫 번째 아이템이 미국에서 이제 그 당시에 잘 되고 있던 그 아이디어를 플랫폼에 올리면 그걸 제품화 시켜주고 그 아이디어를 제기한 사람과 그 수익을 쉐어하는 그런 아이템을 처음 창업 아이템으로 선정을 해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망했었고요. <laughs> 그게 이제 지금 돌아보면 망했던 이유는 그때 당시에 제 생각은 뭔가 이런 제품과 서비스만 만들어서 내면 자연스럽게 유저들이 생겨나고 그게 사업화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던 정말 순진한 그 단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아이템이 제가 이제 여행 서비스를 했었고요. 여행 서비스는 정말 이런저런 기술을 동원을 해서 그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 열심히 이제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기술 개발을 해왔었고, 그 두 가지 사례에서 지나고 났을 때 제가 알게 된 케이스는 딱 하나가 있습니다. 대표가 너무 기술에 빠지면 회사가 망한다. 막상 고객을 직접, 고객이 뭐가 정말 힘들어하는 문제인지 직접 나가서 방문해서 들어보고 했던 그런 경험들이 많지 않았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엔지니어 출신이다 보니까 그냥 연구실에 앉아가지고 이거 제품을 완성시키고 완성도 있게 내면 당연히 그 사업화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회사는 숨만 쉬어도 돈이 탑니다. 시간이 결국 돈이란 얘기거든요. 뭐 쉽게 말씀을 드리면 직원들 월급은 일을 열심히 해주든 못 해주든 내가 회사 성과가 나든 안 나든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타트업은 속도가 생명입니다. 근데 지나고 봤을 때는 고객들 만나서 인터뷰하고 그들이 정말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느끼는지 바로바로 확인하고 그 다음에 또 업데이트하고 업데이트하는 과정을 반복적으로 했다면 오히려 시간은 더 세이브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두 번째로는 고객한테 쉽게 욕먹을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그 첫 고객이 한 전국에 60개 매장 정도의 그 클라이언트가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저희 공동 창업자랑 저희 개발자랑 3명이서 전국에 60군데 매장을 직접 다 방문했습니다. 저는 서쪽으로 타고 내려가면서 그 매장을 방문을 하면서 앱 설치해주고 이제 고객분들 만나면서 피드백 들었고요.
저희 공동 창업자랑 이제 저희 개발자는 한 명은 부산으로 넘어가서 위로 올라오고 한 명은 동쪽으로 가서 밑으로 내려가고, 이렇게 60개 매장을 직접 돌다 보니까 수백 명의 그 저희 잠재 고객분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할 수가 있었고요. 그들이 당연히 첫 창업 아이템이니까 불안정한 제품을 가지고 저희가 갔을 거잖아요. 그러면 뭐가 불편하다, 뭐가 불편하다 이런 피드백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근데 지나고 났는데 이것들을 듣고 저희가 분석을 해서 그걸 반영하고 업데이트를 했더니 훨씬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실패하고 했던 아이템에 비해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금도 유지되고 있는 정책인데, 앱의 오른쪽 상단에 어떤 버튼을, 그러니까 앱 오른쪽 상단에 버튼을 누르면 바로 저희 직원들과 실시간으로 채팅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저희의 그거를 넣었던 주 목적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고객들한테 손쉽게 욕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정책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전국에 지금은 저희가 한 9,000여 개 사업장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을 저희가 직접 다 직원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방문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분들이 손쉽게 메신저로 저희한테 뭐가 불편하다 칭찬도 해주시긴 하지만, 근데 저희는 그거를 이제 3년치를 모아놨다가 이제 업데이트를 최근에 또 진행을 했고요. 저희 서비스에 진행되는 업데이트 방향은 고객분들의 피드백으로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경험이 곧 힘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서비스를 직접 막상 운영하다 보니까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출퇴근 기록기 이거 대단한 기술처럼 안 보이시잖아요. 실제로 저희도 이게 분명히 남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술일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처음부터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돌려보다 보니까 그 99%의 정상적인 출퇴근 체크를 하는 사람들은 저희가 신경을 안 써도 됐고요. 오히려 그 출퇴근 기록의 신뢰성을 확보하는 데 저해가 되는 1%의 이상한 유저들을 찾아내기 시작했어요. 그 사례들이 계속 생기니까 출퇴근 체크를, 그러니까 이게 급여로 연결되는 기록인데 그 기록의 신뢰성을 저해하는 케이스들이 나오는데 그거를 가만둘 수가 없었고요. 저희는 그래서 그거를 탐지하고 방지하는 로직들을 지난 3년간 수천여 개 사업장을 상대로 쌓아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온 기술과 로직을 이제 특허 출원을 통해서 지적재산권으로 확보를 해왔고요. 그게 분명히 처음에는 아, 왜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이 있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나고 봤을 때는 결국엔 저희의 그 경험들이 저희 회사의 가치가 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찌됐든 사업화가 진행이 되고 그 출퇴근 기록의 신뢰성을 확보하는 자산들이 생겨난 이후에 저희가 지금 이제 급여 자동화로 넘어올 수 있었어요. 어차피 출퇴근 기록이라는 거와 급여가 연계가 되다 보니까 그 신뢰성이, 저는 자신합니다. 저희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누구보다 그런 기술력은 독보적으로 높다라는 자신감은 가지게 됐고요. 결국은 그게 경험이 이제 창업자들한테는 중요한 힘이 된다라는 결론을 얻게 됐습니다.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직장 생활을 하다가 나오셔서 창업을 시작하시면 어느 회사에 어떤 직급을 가진 나라는 타이틀을 다 벗어 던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온전히 나 하나만으로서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창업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차피 그 나날 날마다 이제 고통스러운 거는 어느 창업가나 똑같거든요. 대신에 그래도 거기서 좀 하나씩 넘어가는 재미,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경험을 쌓아가면서 이제 회사 가치를 올려가는 재미, 이런 거를 좀 쌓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만의 1%를 발견하고 그 일에서 좀 재미를 찾으시면서 재밌게 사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만의 1%를 찾는 방법. 해결하려는 문제의 실체를 확인하라. 고객에게 쉽게 피드백받는 방법을 찾아라. 경험을 통해 힘을 키워라.
네, 강연 잘 들었습니다. 기술을 기반으로 만드는 급여 정산 자동화 서비스잖아요.
네.
이게 어떤 원리로 이게 가능하게 되는 건가요?
일단은 비콘이라는 거를 매장 안에 부착을 하게 되면요.
네. 네.
사업장 안에서만 출퇴근 체크가 가능하게 해주는 게 출퇴근 기록의 신뢰성의 기저에 깔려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가 만들어 놓은 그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세금, 그다음에 뭐 급여 이런 거를 각종 수당까지 자동으로 정산을 실시간으로 해주게 됩니다.
네. 그럼 어떤 회사에서는 그 경리가 굳이 필요가 없는 구조가 되겠네요.
아무래도 그분들이 필요가 없다기보다는 이제 그분들도 어차피 월말마다 급여 계산하는데 야근하면서 밤새면서 엑셀과 사투를 벌이시거든요.
예. 예. 그렇죠.
이제 그 업무를 줄여주고 그분들이 다른 더 가치 있는 업무를 하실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사업 현황은 어떻습니까?
현재 지금 9,000여 개 매장에서 9,000여 개 사업장에서 저희 거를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예.
나라 수로 따지면 한국 포함해서 10개 나라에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해외까지 영업을 다 이미 하셨던 거예요?
아닙니다. 그냥 이제 어떻게 저희를 아시고 해외에서 이제 사용을 하시는 케이스들도 있고요.
네. 네네.
저희 국내 고객사 중에 해외 법인 또는 해외 지사 이런 쪽을 내실 때 이제 저희 거를 사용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시스템을 사용하는 그 고객분들은 그 기업의 대표님이라든가 그 기업에서 사용을 하잖아요.
네.
기업 내지는 어떤 그 자영업자들.
네네.
그러면 이제 수익 구조가 분명히 이게 대표님도 돈을 버는 구조가 돼야 되는데, 보통 이게 어플리케이션이라는 자체가 또 무료가 많아서 어느 정도 무료 정책으로 지금 이용이 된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수익 구조를 말씀해 주시죠.
원래는 월 과금을 받는 구조였어요. 저희 서비스가.
예.
근데 최근에 뭐 최저임금도 오르고 그다음에 자영업자분들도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힘들어 하셔서 저희 고객사가 이제 두 가지인데 B2B 고객사들이 있고 자영업자분들이 있는데 자영업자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걸 보고 저도 자영업자 출신으로서 조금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해서 고민하던 와중에 저희 출퇴근 기록기 서비스를 소상공인에 한해서 전면 무료로 제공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네. 예. 네. 예.
B2B 고객사분들을 직접 방문 드리면서 저희가 이런 취지로 소상공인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하겠습니다라고 다 말씀을 드렸고 흔쾌히 동의해 주셨습니다.
네. 네. 예. 근데 이제 그 영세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어르신들이 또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또 아무리 그 시대의 어떤 빠른 변화에 적응을 하지 못할 수도 있고, 이런 편리한 기술도 때에 따라서는 어려워하는 사람들에게는 또 불편한 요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럴 경우에는 또 처음에 그 자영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설득을 하고 계신가요?
사실 저희 회사에서 저희 디자이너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laughs> 부분이기는 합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 고객 이제 분들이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좀 계세요.
네. 네네.
그래서 저희 앱은 이제 매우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앱만 설치하실 수 있으면 되는데 심지어는 앱 설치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저희가 이제 영상으로 다 제작을 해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앱 설치하는 방법, 그 다음에 로그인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영상으로 보내드려요.
네네. 예. 예.
그거 보고 따라 하실 수 있게 이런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네.
예.
강연에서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1%의 어떤 것이라고 얘기를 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1% 사람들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예측이 불가능한 1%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나는 출퇴근이 이게 되기 때문에 핸드폰을 오늘만큼은 내가 야근 수당이라도 좀 받겠다는 어떤 그런 나쁜 목적을 가지고 핸드폰을 두고 집에 가서, 그럼 뭐 이게 정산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어떤 기상천외한 예측 불가능한 사람들 혹시 있었나요?
네. 다는 말씀 못 드리고요. 왜냐면 저희의 그 자산이다 보니까.
예.
근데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 중에는 예를 들면 와이파이 전용 폰을 사업장에 두고 다른 사람한테 출퇴근 체크를 해달라고 하는 케이스들도 있었고요.
네. 예.
그리고 저희 비콘이 작다 보니까 그 한 명 근무하시는 사업장에서 그걸 떼서 들고 다니시는 케이스도 한 번 있었고요.
아, 그거 셉니다.
예. 네.
그걸 떼갖고. 그러면 뭐, 그럼 그걸 어떻게 또 극복을 하셨는지도 여쭤봐도 될까요? 그런 경우에,
일단은 와이파이만 되는 폰은 출퇴근 체크, 그 로그인 자체가 안 됩니다. 저희 앱은.
네.
예, 일단 그래서 유심이 안 꽂혀져 있으면 본인 폰이 아니면 어차피 스마트폰은 자기 개인정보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건 본인이 들고 다닐 수밖에 없고요.
예. 네네네. 예.
그리고 다른 폰으로 로그인을 아이디 비번을 알려주고 로그인을 하면 실시간으로 관리자들한테 알림이 날아가게 됩니다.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비콘 기기를 떼서 들고 다니는 케이스는
예, 그분 셉니다.
네.
캐릭터 셉니다. 예.
뭐 그거는 자세하게 설명드리기는 뭐한데 여튼 다 감지됩니다.
예, 예.
예.
감지가 되는 시스템으로 지금 어떤 그 가치를 만들어 놓으셨군요.
예, 그거 이외에도 정말 정말로 기상천외한 케이스들이 많은데요.
예.
예.
그걸 이기는 경우가 또 있습니까?
저희가 그 빈도가 줄어들어서 이제는 급여 정산으로 나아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네.
예.
그리고 강연에서 시간은 돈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스타트업은 속도로 승부를 해야 된다라고 정리를 내주셨는데, 사실 그 지금에 오기까지 또 많은 실패를 하셨고 이런 것들이 또 노하우가 됐잖아요.
네. 네.
그렇다면 실제 사용자의 불편을 눈으로 확인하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방법이 없을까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직접 가는 게 제일 빠르다고 생각하는 팀이에요.
네.
그러니까 뭔가 그 어려움이 그런 불편함들이 발생을 하면 저희는 직접 나가고요.
네.
그리고 고객분들한테 직접 인터뷰를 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회사 안에 전 직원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를 하고요.
네.
그러면 각 담당자들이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네.
직접 가서 만나보는 그런, 예, 예.
네, 그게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예.
사실 엔지니어 분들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정말 재밌는 일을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근데 그런 창업을 꿈꾸는 엔지니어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혹시 있으신가요?
네. 너무 R&D에 치중을 해서 고객들이 정말 이게 필요로 하는 건지를 초기에 발견을 못 해내고 시간을 버리다 보면 이제 돈은 타는 거고요.
예. 예.
네, 그러면 창업자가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예.
자, 그렇다면 현장에 있는 우리 방청객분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스타트업을 운영하면서 가장 힘든 순간은 언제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제가 원래 저희 집에서 부모님이 제가 뭐 하고 다니시는지 잘 모르세요. <laughs> 어떤 고생을 하셨는지도 잘 모르셔서 너무 자세히 얘기하면 이게 어머니 아버지가 보실까 봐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만, 작년에 투자유치가 좀 오래 걸렸어요. 오래 걸리면서 본의 아니게 고생을 좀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 돈이 떨어진 상황인데 직원들은 있다 보니 저랑 공동 창업자 이사 친구가 저는 빚을 내고 그 친구는 이제 전셋집 자금을 빼면서 직원들 월급 안 밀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결국엔 작년 11월에 이제 저희의 가치를 잘 봐주신 투자자분들한테 이제 투자 유치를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조금 이제는 나아졌습니다. 예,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보시면 안 되니까 예, 빚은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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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직원들도 힘들고 저는 이제 그 상황에서 힘드니까 직원 팀원들을 많이 내보낸다기보다는 떠나는 걸 못 잡았죠. 예, 그게 제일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예, 자, 공식 질문 드리겠습니다. 대표님에게 급여 정산 자동화 서비스는 무엇일까요?
동아줄입니다.
동아줄.
네.
네.
왜냐면 <laughs>
알 것 같아요. 예.
제가 여러 번 실패를 겪으면서 원래 직장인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그랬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본의 아니게 생각지도 않았던 아이템을 사업화를 할 수 있게 됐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동아줄 같은 존재가 지금 저희가 운영하는 서비스인 것 같아요.
햇님 달님에도 두 개의 동아줄이 나옵니다.
<laughs>
하나는 호랑이가 잡았던 썩은 동아줄인데 다행히 그게 아니어서 예, 잘 지금 올라가고 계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
대표님께서 꿈꿔나가실 런웨이 어떤 모습일까요?
일단은 저희 서비스 컨셉 그대로 저희 그 자영업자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소상공인 또는 그리고 이제 중소사업자분들의 불편함을 개선해주는 걸 열심히 만들어 나갈 생각이고요.
네. 네. 네.
또 하나는 저희 회사의 가치를 믿고 이제 투자를 해주신 투자자분들한테, 그리고 또 저와 저희 회사를 믿고 본인들의 청춘의 시간을 바쳐주고 있는 저희 팀원들에게 충분한 뭔가 나중에 성공해서 보상을 줄 수 있을 만큼 열심히 키워나갈 생각입니다.
예. 예. 네네네. 네. 앞으로도 대한민국 사장님들을 위한 스마트한 도전 끊임없이 이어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결국 세상을 바꾸는 방법은 1%의 어떤 것에 달려있는 것 아닐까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인생의 1%를 찾아서 재밌는 도전 이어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청년창업 런웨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준비한 대로 얘기를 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생각보다 지금 사실 끝나고 나니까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서요. <laughs> 뭐 나름 말씀드리려고 정리했던 거는 다 말씀드리긴 했습니다. 예. 주변에 좋은 그 선배 창업가들이나 아니면 뭐 이제 좋은 투자자들을 만나셔서 저같이 이렇게 실패를 덜 하고 실패를 안 하고 <laughs> 사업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은 여러분만의 1%를 발견할 시간, 재미있는 꿈을 찾아 나선 당신을 응원합니다. 화이팅!